안녕하세요. 정신과 전문의 한승민입니다. 오늘은 부부치료에서 자주 나오는 이야기예요. 우리 아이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갈등을 겪고 있는 젊은 부부를 만나서 이야기를 듣다 보면 한 주 동안 두 사람이 얼마나 많이 다퉜는지, 어떻게 싸웠는지 이런 이야기를 많이 해요. 주말 아침에 식사 자리에서 한바탕 큰 소리가 나기도 하고 운전하는 차 안에서 마구 싸우기도 했다고 해요. 그 이야기를 듣다가 제가 이런 질문을 부부에게 드릴 때가 있어요. 아이는 어디에 있었지요? 아이는 뭘 하고 있었나요? 아이는 부부가 싸우는 식탁에 함께 앉아 있었고 또한 차에서 싸우는 동안은 뒷좌석 카시트에 앉아 있었지요. 아이는 부모가 싸우는 것을 지켜보고 있었어요. 아이에게는 부모가 세상의 전부예요. 그냥 하는 말이 아니라 정말이지 그렇게 느껴요. 우리 성인은 이 직장도 다니고 친구도 있고 원가족도 있고 여러 사람들과 많은 관계를 맺고 살아가지요. 그리고 인터넷도 하고 뉴스도 보고 이 세상이 어떤 곳인지를 여러 가지 방법으로 이해해 나가요. 우리 성인은 그래요. 하지만 아이는 그렇지 않아요. 아이는 부모가 자신과의 관계의 거의 전부이면서 이 세상을 느끼고 바라볼 수 있는 유일한 창구이지요. 만약 부모의 사이가 좋지 않다면 아이는 그래, 우리 부모는 사이가 나빠 이렇게 인식하는 게 아니라 나를 둘러싼 이 세상이라고 하는 것은 참으로 위험하고 불안정한 곳이구나 하고 인지하고 자라게 되지요. 다시 한번 강조드리지만 아이에게는 항상 마주하는 부모의 모습이 이 세상을 인식하는 거의 유일한 창이 되기 때문이에요. 이 때문에 사이가 좋은 부모 밑에서 자란 아이는 우리 엄마 아빠는 정말 사이가 좋아 라고 생각할 뿐 아니라 이 세상은 정말이지 안정적이고 평화롭고 안전한 곳이구나 이렇게 이해하면서 성장하게 돼요. 아이들은 성인에 비해 언어화를 하는 게 많이 부족해요. 이 주변을 느꼈을 때 그것이 어떤지 말로 바꾸고 생각을 체계적으로 정리하는 능력이 부족하다는 의미예요. 하지만 외부를 느끼고 인지하는 능력은 아이가 조금만 크면 성인과 크게 다르지는 않아요. 다시 말해서 지금 내 주변에서 일어나는 것이 좋다, 나쁘다, 불안하다, 행복하다, 안정적이다 이렇게 느끼고 받아들이는 것은 성인과 크게 다르지가 않다는 거예요. 즉, 말로 표현을 잘 못할 뿐이지 엄마와 아빠 사이에 어떠한 미묘한 불편한 것들이 오고 가는지는 아이가 그대로 느껴요. 어쩌면 온종일 부모만을 바라보고 있기에 그 누구보다 이를 더 뚜렷하게 느낄 수도 있는 일이에요.
그러면 피디님께서 이 질문하신 건 그런 거군요. 아이가 이 좀 많이 어렸을 때 어, 말도 못하고 주변을 인지하는 것이 많이 좀 부족할 때, 아이들이 기억을 잘 못할 때는 아이에게 영향이 좀 더 없지 않을까, 이게 좀 궁금하신 거군요. 우리가 실은 어렸을 때 기억은 잘 나지 않아요. 누군가에게 몇 살까지 기억을 하세요? 라고 물어보면 보통은 다섯 살 정도에서 기억이 멈춰요. 그 이전에는 우리가 잘 기억하지 못하거든요. 이유가 기억을 한다는 것은 느낀 것을 이 머릿속에서 장기 기억으로 옮겨갈 수 있을 나이가 돼야지 기억한다 라고 말하는 거예요. 근데 그게 보통 다섯 살은 돼야 되거든요. 그래서 다섯 살 이전 아이들은 무슨 일이 있었는지 며칠 전의 것은 기억하지만 몇 주 혹은 몇 달이 지나서 물어보면 잘 기억 못해요. 장기 기억으로 저장되지 않기 때문이지요. 하지만 기억이 저장되지 않는 것이지 정서가 영향을 받지 않는 것은 아니에요. 불안하다, 뭔가 이 초조하다, 이러한 것은 기억력으로 전환되진 않지만 뇌의 성격에 어딘가에 남아있게 되지요. 마치 잔재처럼요. 그렇기 때문에 이 성격이 형성되는 것은 태어날 때부터 계속되는 거예요. 이거는 기억력과 상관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부모와의 관계에서 이 집에서 느껴지는 분위기에서 아이가 불안하냐 편안하냐 하는 것은 기억하진 못하지만 아이의 성격에 큰 영향을 미치는 것은 변함없어요. 그러면 아이에게 어떤 교육을 해줄 것인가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 볼게요. 부모가 되어서 아이에게 해줄 수 있는 가장 좋은 교육이 있다면 그것은 이 엄마와 아빠가 행복하게 지내는 모습을 아이에게 보여주는 것이라고 생각해요. 요즘은 아이를 적게 낳기 때문에 아이들을 굉장히 정성 들여 키우지요. 작년 우리나라의 합계 출산율이 영 점 팔일 명이었어요. 이거는 천구백칠십 년에 통계를 작성한 이래로 역대 최저를 기록했어요. 부부가 이 결혼하면 평생 아이를 영 점 팔일 명, 즉 한 명도 채 낳지 않는다는 의미지요. 때문에 부모는 자녀 한 명의 교육에 많은 에너지와 돈을 투자를 해요. 좋은 직업을 가졌으면 싶어서 좋은 대학에 보내야 하고, 그러기 위해서 아이가 학교 갈 나이가 되면 더 좋은 동네로 이사하고 사교육을 열심히 시키지요. 그보다 더 어릴 때는 이 비싼 금액을 들여서 좋은 유치원을 보내려고 애를 써요. 하지만 정말이지 부모가 내 아이에게 해줄 수 있는 가장 좋은 교육이자 살아가는 데 있어서 가장 좋은 선물이 있다면 그것은 바로 부부가, 엄마 아빠가 서로를 얼마나 사랑하고 아껴주는지를 아이에게 보여주고 느끼면서 살게 해주는 거예요.
부모는 우리 아이가 행복한 가정을 이루고 살았으면 하고 바라는데, 아이는 부모의 결혼 생활로부터 자신의 결혼 생활에 이 기준을 삼게 되는데 커다란 영향을 미쳐요. 왜냐하면 내가 평생 보아오고 겪어온 것이 부모의 결혼 생활이었으니까 말이에요. 배우자를 만나는 것도 아이가 결혼 생활을 어떻게 풀어갈지에 대해서도 좋던 싫던 엄마 아빠로부터 큰 영향을 받게 되지요. 때문에 부부는 큰 책임감을 안고 살 수밖에 없어요. 적어도 소리를 치고 싸울 때 아이가 옆에 있는지 아닌지, 혹은 어떤 표정을 짓고 있는지 정도는 꼭 생각해 줬으면 해요. 아, 지금 피디님께서 지금 말씀해 주신 것은 그런 거군요. 우리가 지금 비혼율이 굉장히 높아요. 이 출산율도 낮지만 이 결혼을 하는 사람들 자체가 예전보다 많이 적어졌다는 거지요. 그래서 혹시나, 어, 어릴 적에 내가 겪었던 이 부모의 어떤 이 관계를 이 보고 자란 것이, 어, 좋은 것을 많이 보고 자라지 못한 사람들이, 어, 결혼을 하는데 좀 어려움을 겪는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하시는 거군요. 맞을까요?
맞아요.
어, 실은 좋은 이야기예요. 어, 이런 거죠. 우리가 이 모든 것을 부모의 책임으로 이 넘기려고 하는 이야기는 아니에요. 하지만 그런 경향은 있죠. 내가 어렸을 때 우리 엄마 아빠가 아주 행복한 결혼 생활을 하고 참 좋은 가정을 꾸렸다라고 하는 것을 이 경험한 아이들이 성인이 됐을 때 이 결혼을 하겠다는 생각을 좀 더 많이 할 수 있어요. 반면에 어릴 적에 자기가 생각하는 엄마 아빠의 결혼 생활이 좀 많이 힘들어 보였어요. 많이 어려워 보였고, 그러면 아이들이 이런 생각을 할 수도 있죠. 나는 나중에 결혼 안 할 거야. 나중에 크면 음, 나는 혼자 살 거야. 그렇게 생각을 할 수도 있지요. 인과관계가 반드시 이러면 이렇게 된다는 것을 말하려는 건 아니지만 실은 영향을 미친다고 생각할 수 있지요. 실은 종종 듣는 이야기는 그래요. 굳이 부부치료가 아니더라도 우리가 일반 진료를 할 때 우리가 젊은 친구들 이야기를 듣잖아요. 그러면 저는 결혼을 하고 싶지 않아요 라고 말하는 이십 대들 혹은 삼십 대들도 많아요. 그 다양한 이유가 있죠. 어, 뭔가 이 돈이 좀 부족하다, 집을 사는데 요즘에 너무 좀 오래 걸린다, 이러한 것도 이유가 되지만 또 그만큼 중요한 이유, 어, 자주 듣는 이유 중에 하나는 내가 알고 있는 결혼 생활은 그렇게 행복한지 잘 모르겠다. 나의 어릴 적 기억은 실은 그렇지 않았다. 이런 이야기를 가끔씩 들어요. 만약에 그렇다면 좋은 이 결혼 생활을 보여주는 게 나중에 아이가 배우자를 만나고 가정을 꾸리는데 자신감을 주는데 큰 도움이 될 수는 있을 것 같아요.
피디님 말씀처럼 내가 기억하는 나의 어릴 적에 엄마 아빠는 아주 건강하고 행복한 결혼 생활을 한 것 같지 않다고 느낀 사람들, 이제 성인이 됐어요. 그럼 내가 내 아이한테만은 잘 해주고 싶다, 좋은 결혼 생활을 보여주고 싶다, 그렇게 결심을 실은 누구나 하겠지요. 근데 좀 어려움을 느끼기도 할 거예요. 자연스럽게 내가 그걸 보고 배우지 못했으니 자연스럽게 주기도 어렵겠지요. 하지만 그게 너무나 어려워서 불가능한 것은 아니에요. 조금 더 노력은 해야겠지요. 노력하는 방식은 여러 가지가 있어요. 가장 중요한 거는 내 마음이지요. 내가 우리 아이에게 좋은 결혼 생활을 보여주겠다고 정말 결심하는 게 필요해요. 그래서 내가 받았던 것 중에서 아쉬웠던 것들은 아이에게 해주지 않고, 내가 어릴 적부터 꽤 원했던 것은 또 아이에게 해주면 되지요. 근데 그거는 뭔가 이렇게 공부를 잘 시키거나 앞에서 말한 것처럼 좋은 영어 유치원에 보내고 그런 게 아니에요. 아이와 더 많은 시간을 보내고 더 많이 안아주고 더 많이 사랑해주는 것, 이것만큼 중요한 것은 없어요. 보통은 그거를 가장 받고 싶어 하니까요. 모든 아이들과 모든 성인들도 말이에요. 그래서 항상 이런 생각을 하는 거죠. 어떻게 하면 아이를 더 많이 사랑해 줄까? 아이가 나중에 어, 우리 집이 그리고 나를 정말 좋은 사람, 좋은 가정이었다고 생각하게 만들어줄까? 그런 것을 많이 생각하면서 시간 많이 보내고 많이 놀아주고 많이 어울리고 많이 대화 나누고 그런 노력을 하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실제로 우리가 막 갈등이 시작됐는데 너무 마음에 안 드는 게 있어가지고 싸우려고 하는데 옆에 아이가 있을 때 우리가 어떻게 대처할 수 있는지 한번 이야기 한번 해볼게요. 우리가 만약에 화가 나는 대로, 성질 나는 대로 평소처럼 다 터트려 버린다면 내 배우자도 똑같이 나에게 맞서겠지요. 아이는 계속 식탁에 같이 앉아 있는 거예요. 아니면 이렇게 싸우고 있는데 아이는 뒷좌석에 앉아서 그거에 다 노출이 되는 거잖아요. 그렇게 하면 안 돼요. 그러면 어떻게 할 수 있느냐? 멈추는 게 중요해요. 화가 나는데 어떻게 멈추냐고요. 하지만 멈출 수밖에 없어요. 싸우지 말라는 것도 아니고 입을 닫고 꾹 그냥 무작정 참으라는 것도 아니에요. 그 이야기를 조금 있다가 할 수 있는 노력은 해야 돼요. 왜냐면 우리는 부모니까요. 우리는 아이가 있으니까요. 그걸 아이에게 주지 않으려고 이 정도 노력은 해야죠. 조금 참아요. 조금 참고 대신 배우자한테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죠.
화가 많이 난다. 당신 이야기에서 내가 무시받았다는 느낌이 든다. 존중받지 못했다는 느낌이 든다. 그래서 이것 때문에 당신에게 내가 지금 얼마나 화가 났는지 이야기를 하고 싶다. 근데 아이가 옆에 있으니까 내가 좀 참으려고 한다. 대신 우리가 조금 있다가 집에 가서 다시 이야기를 하자. 조금 미루세요. 미뤄야지요. 아이가 있으니까. 하지만 나중에 미뤄서 이야기하는 게 아까 못 싸웠던 걸 계속 싸우라는 이야기는 아니에요. 한번 참았으니까 그때는 화를 내고 소리를 지르는 게 아니라 내가 당신에게 얼마나 실망스러웠는지를 또 서로 이야기를 한다면 더욱더 좋겠지요. 부부치료를 하면서 회복되는 부부들에게 종종 듣는 이야기가 있는데 우리 아이가 참 밝아지고 좋아졌다는 이야기예요. 언젠가부터 떼도 안 쓰고 유치원 선생님에게 애가 요즘 참 착하다고 칭찬도 더 많이 듣는다는 것이에요. 특별히 부부가 뭔가를 아이에게 더 해주지 않았는데도 말이에요. 갈등을 겪는 부부가 회복해야 할 이유는 수없이 많지요. 하지만 정말 중요한 이유 중 하나를 꼽아보자면 함께 사는 우리의 소중한 아이를 위해서라고 할 수 있겠어요. 부부가 회복해서 아이에게 어떤 게 행복한 가정인지를 보여준다면, 이를 통해 아이가 건강하게 자랄 수 있다면, 나아가서 결혼해서 괜찮은 가정을 꾸릴 수 있게 도와줄 수 있다면 이보다 의미 있는 일도 없을 테니까 말이에요.